우리 언론 기자분들한테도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저희는 철거 자체를 하지 말라고 하는 주장한 바가 지금까지 없어요.
아니, 어째 담당 국장 어디 갔어? 어째 안 보여?
문화재청과 청주시가 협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협의 이후에 진행을 하라는 것을 계속 요구를 해왔던 것이고, 협의가 2월 27일 날 완료가 됐다는 겁니다. 근데 저희 의회는 어제 저녁에 오후에 늦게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진행된 과정에 대해서 그리고 합의 내용에 대해서 의원들도 모르는 채 이게 공사 철거를 진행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지난 3개월간 제일 쟁점이 됐던 게 이 사안인데, 그러면 당연히 저희는 문화재청과 청주시의 합의 내용은 존중하겠다는 입장이었고, 지금도 마찬가지로 존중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최소한 그런 문제 제기를 하고 했던 의원들에게 상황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보고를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철거 일정을 잡아서 하면 될 문제지, 이게 뭐 일주일이 미뤄지든 2주일이 미뤄지든 철거 일정이 미뤄지는 게 전체적인 시에서의 시청사 건립 계획에 어떤 영향을 줍니까? 주는 거 없어요. 공사 시작하는 게 2년 후에 시작한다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이게 진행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. 그래서 공식적으로 요청을 한 거는 의회 보고를 어떻게 해서 언제 보고를 할 것이며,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을 어떻게 존치하고 어느 부분은 철거를 할 것인지, 그 향후에 이것을 새롭게 진행하는 시청사 관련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칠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시에서 좀 정리를 해서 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충분히 수용할 의사가 있습니다. 오늘은 뭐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립니다. 더 이야기할 거 없죠?
핑크에서 뭔가.